청소년기는 사람의 인생에서 매우 중요하고 소중한 시기입니다. 엄마의 뱃속에서 태어나는 것이 육체가 태어난 것이라면 청소년기는 육체의 완성과 동시에 독립적인 영혼을 가진 한 사람의 인격체로 다시 태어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춘기에는 자신의 주체성과 정체성이 형성되는 시기이며 주관이 생기고 스스로 판단하는 분별력과 희망과 꿈이 자라나는 시기입니다. 몸에서는 2차 성징이 나타나며 아름답고 매력적인 몸과 마음이 조화롭게 성장과 발전이 일어나고 자신의 고유한 매력을 지니는 독립적인 인격체로 완성되어가는 시기이죠. 그러므로 누구나 크고 작은 갈등을 겪으며 자신의 생각이 키워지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가운데 주체성이 서게 됩니다. 대부분의 문제들은 우여곡절을 겪더라도 시간과 경험을 통해서 해결되어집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 정도와 한계를 벗어난 심각한 문제들이 계속되거나 왜곡되거나 오류에 빠져버리면 병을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행인 점은 각도기의 중심을 보면 작은 차이로 보이지만 선을 길게 그으면 그 끝에 벌어진 각도가 현격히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과 같이 청소년기의 정신병은 정상적인 다른 청소년들과의 격차가 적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차이가 엄청나게 벌어지며 한 사람은 폐인처럼 그렇지 않은 사람은 성공과 부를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청소년기의 정신병은 적절한 치료를 한다면 성인에 비해 성공률이 아주 높습니다. 다음은 청소년기 정신병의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청소년기의 정신병은 숨어있는 문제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마음의 병의 문제는 평소에 말썽도 부리고 허점을 드러내고 공부를 하지 않거나 엉뚱한 취미에만 몰두하고 있는 경우 심각한 병은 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평소에 너무나 성실하고 자신의 책임을 다하며 모범생처럼 보이던 아이들에게 어느 날 정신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정신병은 어느 순간에 생겼거나 단순히 몇 가지 사건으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엄마의 뱃속에 있었던 태아기부터 시작하여 유아기에 생긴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초가 부족한 상태에서 계속해서 쌓아가고 있기에 겉으로 보기엔 그럴듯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건강한 과정을 거치려면 스스로 어떤 도전과 시도를 해보고 이를 믿어주고 인내와 사랑으로 방향을 잡아주고 도와주어야 정신병이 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스스로 시도하고 도전하는 과정에서 미처 생각지 못했던 문제들이 드러나고 그것을 해결하면서 건강한 발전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죠.
부모가 보기에는 어리석고 잘못된 것이 뻔하게 보이더라도 기다려주고 참아주는 것이 필요하며 몰아치지 않으면서 명령이나 지시가 아닌 권유나 회유로 지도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청소년기 정신병은 청소년기의 특성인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뛰어들기로 인해 혼란과 갈등을 겪는 과정에서 기초가 부실하여 이를 건강하게 해소하지 못하게 되면서 현실적으로 문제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청소년기의 정신병은 숨어있는 문제를 드러내어 해결할 기회를 맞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청소년기의 정신병은 인생 최대의 위기이자 최고의 기회입니다. 청소년기의 정신병을 앓게 된다는 것은 인생에 있어서 가장 불행하며 비극적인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청소년기 환자가 한 명 생기면 그 가정에서 앞으로 겪어야 할 고통과 손실은 이루 말할 수가 없으며 부모가 자녀에게 매달리게 되어 다른 형제 자매들까지 손실을 감당해야 합니다. 경제적인 부담 역시 적지 않아 지속적인 치료가 어렵고 부모들은 결국 지치고 생활은 궁핍해지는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것이죠. 육체의 병은 죽음으로 끝을 맺지만 정신의 병은 무능력자로 굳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신은 이러한 형벌과 함께 다시 없는 은총도 함께 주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부실했던 기초를 올바른 치료를 통해 새롭고 튼튼하게 다시 세우고 그 누구보다도 멋진 빌딩을 다시 세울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주셨다는 뜻입니다. 나이든 성인에 비해 청소년기에는 얼마든지 가능하고 늦지 않았으므로 원인을 철저히 파악하고 올바른 치료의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해결되지 않았던 혼란을 하나씩 차근차근 짚어가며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내고 고통과 절망에서 행복과 희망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치료의 과정입니다. 병을 완전히 치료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적극적이고 꾸준히 노력을 기울인다면 어느 누구라도 새로운 발돋움을 통해 인생 최대의 기회를 차지하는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청소년기 정신병은 환자 개인의 문제인 동시에 가족의 문제입니다. 청소년기의 정신병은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에서 비롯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 시절, 3세 이전의 경험에서 병의 뿌리가 내려진 것이므로 부모의 성격 문제가 깊이 개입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른들이 아이에게 지속적으로 얘기한 내용에 대해 자녀들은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으며 그 누적된 스트레스로 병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 자녀의 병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그 원인을 찾게 되고 그 근본 원인을 제공한 부모도 함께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가족이 함께 상담과 치료를 받고 행복한 가정으로 탈바꿈할 수 있게 되므로 환자 개인 문제뿐만 아니라 가족들의 다른 문제들도 함께 치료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청소년기 정신병은 유복한 환경에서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신체의 병이나 정신병이 발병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부족하거나 문제를 안고 있을 때 나타나는 것입니다. 몸이 약한 사람이 병에 걸리기 쉽고 스트레스가 많은 환경에서 정신병이 발병하기 쉬운 것입니다. 그러나 겉으로 보기에 결핍이 없음에도 정신병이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항상 부족한 것이 없고 스트레스를 받아본 적이 없이 힘든 상황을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하고 자라는 환경에서는 집 밖에서의 적응력이 부족하게 되고 작은 일에도 스트레스를 받고 대처하는 능력이 부족하여 결국 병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아이에게 너무나 차고 넘치게 해주는 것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필요악이란 말이 있듯 힘들고 어려운 일도 경험해 보아야 건강하고 튼튼한 정신 자세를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